자, 여러분 이쪽으로 잠깐 보세요.
어느 쪽으로요?
이쪽요. 여기 형부 나오시네. 자, 이서 아빠 잠깐만 들어오세요. 단체 사진 찍을 겁니다. 자, 홍이서 나오나요?
홍이서 나왔네.
어린이날 저 주인공입니다.
자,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홍이서.
홍이서.
아, 보이네요.
홍이서.
자, 하나, 둘, 셋.
앉아요.
얘를 키울 때
이게 바닷가 보면서
아니, 여기 앉으셔도 돼요. 저희 또 앉으세요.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아니요. 전도 있고 먹을 거 꽉 있는데 좀 드시고 가십시오.
어제 방풍 저 계란말이.
아빠 이거 좀.
아, 이제 계란 아빠 갖고 싶다.
왜 오랜만에 만나서 내외하십니까?
제주 막걸리 한 잔.
빨리 오십시오. 덜겠습니까? <laughs> 우리 형님한테 걸리면 죽는다니까. 나 형님 따라다니면 흘린 술에 취해버려갖고 뭐 전화 오고, 아, 형님 지금 몸이 좀 안 좋습니다 이러면서.
고기 먹어, 맛있다.
진짜 잠자지라네.
다 잠자, 나오지 말고.
진짜 잠자지라네.
잠자.
내일 아침에 저 국밥집 6시부터 네, 전화해 놓을게.
어버이날도 우리 잔치고 어린이날도 우리 잔치고.
그거네. 우리 7일날 저 영이 저 어린이날 아니 저 어버이날 행사한디 저 굳이 또 10만 원 하면 되냐?
응.
자,
먹어라. 부침개 먹어라.
애들 한판
편하지.
냉장고 안 들어가고.
뭐라도 그래. 그것도 그것도
사진으로 해갖고 찍고 다 달고 이제.
야, 와십니다. 놀러 와십니다. 세상에 제일 멋진 사람들은 여기 안겨 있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 먹었어? 우리 추추는?
막장 여기다 찍어 먹으라고 막장까지 다.
아빠 뭐 먹었어?
가수들 데려오잖아.
나 먹지 마.
콩 안 해. 형님 나오면.
그만 들어라. 끌 날린다, 쭈쭈야.
노래 틀어야 되는데 어린이날 노래. 뭐 노래 있냐 어린이날?
네,
어린이날 우리들 어린이날 노래.
셋. 우리가 잘하면 그 맞네.
그 노래가 어린이날 노래지.
맞네. 어린이날 노래 한번 들어라, 은설아. 맞다, 그거다.
항로는 안 돼요?
그래, 맞아.
지금 비오는 내일 못 나가는 사람들
항로로 가. 거 아니야? 세 명은. 항로로 가. 딴땅 못 잡으면은 항로 페리라고 있어.
아, 우리 아무거나 타고 나가.
아버지 너무 괜찮아.
2시 정도에
어쩌라 어찌란데.
빨리 오면
지금 이상해.
그래, 그게 더 빨라.
지금
추추. 이리 와.
차에 타고 가면 되지.
여기서 2시.
아, 항로도 누구 가는 게
2시 반에 여기서 2시 반에 가면 거기 가면 6시요.
어린이날에 우리
무늬 오징어가 보인대, 이쪽으로. 지금 서쪽으로. 그러면 물거든, 이거 던지는 거. 서 조금 올라가면 이제 문다.
아니.
승훈이 그러니까
안 맞아요.
현희 씨.
들어왔다니까 오징어가.
가만히. 이거 엎어졌다는 큰일 난다.
귀한 거.
귀한 거.
시키려고? 먹어본다고?
뭐
여보, 우리 삼촌 파전 새거 좀 하나 드립시다.
미용실하고 저 뭐냐 내 핸드폰 언전 해놨어.
쌈장에 먹으면 맛있어요. 이게 시원해야 되는데.
맥주는 시원해 많이.
응.
반바지 입었죠?
입었어요.
어, 그래.
뭐 갖다.
아, 또 각시 챙기냐?
아니 저 깰딱 벗고 있는 것처럼
됐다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창피해서.
에이,
창피해서.
이런.
술 땡기게 하네 진짜.
반바지 입었나 물어.
얘기. 아유, 요새는 막 이런 얘기 별로.
너 바지 입었냐?
바지 입었어.
아, 입었어? 됐어.
빤스를 안 입고 왔는데 바지를 입었대요. <laughs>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 그게 좋아.
가면 되더라.
술 여기 저
아, 여기 어.
여기
아니 아침에 진주가 있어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일 가야 되니까.
자, 뭐 놀러 왔는데 분위기가 약간
아, 진짜 내 배웠으면
음악이었다.
아니
아까 이거 뭐 블루투스 때문에 음악 좀 푹 던지고 있어.
아침에
이렇게 그
블루투스.
노래방 노래방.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내일 아침에 갈게. 전화 이야기해.
아, 저 뭐시기.
8시야.
내가
제목 제목.
좋네요.
어? 아, 좋네요.
왜 술을 꺾어 먹어?
누나?
자,
아 이빨 뭐 내가 육자.
제이씨.
내가 이거 아침에 아니.
그렇지. 그 빈손 빈손.
역에서 육차
오케이 오케이. 예예.
노래 그
예, 신청곡 적어놓으세요, 오빠. 오빠 적어놓으세요.
빈손 노래가 진짜 너무 좋아.
육차.
제주 거는
나는
나는 아니 나는 진짜 이거 창미야 이제 사고.
떡대기가 아니야. 아, 풍악을 울려 한번 해보시오.
1, 2, 3, 4. 풍악을 울려라. 이 세상 갈 때까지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오시기 전에.
먹으리빼기 해가지고 해체하고
전라도에서 와.
현희 씨.
좀 시행에 걸린
이거 좀 사진 좀 찍어줄래요? 카메라로.
이걸 갖다 안 하고 했냐?
카메라만 빼야 될 거야. 괜찮아.
어? 이걸 갖다 어촌계 통계를 해결하고 이렇게 해갖고 했으면은 이 좀
자, 비빔. 열무김치.
소라.
했으면
소라 열무 비빔국수.
그 아니, 문제는
제목이 소라 열무 비빔국수.
아니 좀 내가 본 관점에서는 이게
아, 좋습니다.
해갖고 지금 이제 문제는 이제 신양이가 많이 문제가 많거든요.
많이 해야 돼.
됐어, 이 정도면.
너무 많이 해도.
영리만
됐어.
그래.
짧게
그걸 맨날 보잖아.
몇 명 안 돼. 6개, 6명.
어, 오케이.
아니, 저 풍악을 울려보시죠. 아따.
풍악을 올려라 1시간 연달아, 오케이?
네.
할아버지 오늘 이후로 안 나타난다.
많이 받아라.
많이 받아라.
풍악을 울려. 풍악을 울려.
이서 올라 그러는데.
하지 말아요.
노래가 이런 소리 지르는 것처럼 들리는데. 아니라고.
아니야, 뒤로 뻗칩니다.
홍이서.
카메라도 벌써 타고 이제.
응. 야, 카메라 왠지 아는 것 같아.
쳐다봐요.
응.
연예인 할 건가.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어, 또 하고.
추측 말고 이 사람한테
이서. 아이고 잘 먹네.
잘 먹네.
잘 먹고 잘 커라. 건강하게만 커라.
가서 술 먹다 가지 말아.
이혼해 이혼해.
그래, 이혼하자.
이혼하든지.
이혼을 왜 해?
그래, 이혼하자. 안 되겠다.
왜 나는 술 안 먹어?
우리 새 집은 저 8월 15일 날 저 여행 가기 전까지는 이혼하면 안 돼.
아 이혼해.
그리고 10월 이서 돌 때까지는 이혼하면 안 돼. 이서 돌 지나고 이혼을 합시다.
아니 조기 축제도 끝나야 돼.
아, 겨울 축제까지 하고 합시다.
아니 조기 축제 잘 되면 그거
할 게 너무 많아서 이혼을 못하네.
우리는 그때
안 되는 일 있나요?
예.
안 되는 일 없지요.
알았네. 나 지금 갈게.
다 됐다, 다 됐어.
좋네 이거 탁자는.
근데 이제 좀 호수래 이제 오래되니까.
내가 이 노래 제일 좋아하는 거.
넘어지네요.
나 이런 노래 좋아하거든.
넘어지거나 자빠지거든.
넘어지거든.
아 이거 내 노래 좀 듣다가 트로트 해.
자빠지거든. 넘어지거든.
날 잡지 말고 니를 잡아주세요.
우리 축구가 제일 이쁘다. 응, 살아있더라고.
아, 되죠.
초장이 어디 있었어?
아 예.
어, 있어 있어. 포장 있어.
빨리 오시오 빨리 와. 빨리 오시오 빨리 와.
이제 트로트 틀어라.
와서
야, 건배 건배.
아이고.
신랑 허벅지 앉이던지 여기 앉이던지.
신랑 허벅지 앉으면 신랑 허벅지 부러지지.
나 여기 앉을라.
지금 허벅지 될 만한 사람이 없어.
없어.
형님이 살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기가 이거 밝아.
난리
우리 예전에 우리 형님
뭐 저기가 제일 튼튼한데.
알맹이는 적어도 맛있어.
아따 야.
그렇지.
진짜 딱 3분의 1이네.
아, 맛있네.
지금 딱 그래.
너무 살이 없어.
어쩔 수 없어.
아니요. 맛있는데.
맛있네.
아, 맛은 있잖아.
맛은 있지라 사이 홍합이.
추자거는 맛은 있잖아. 무조건 추자거는 맛은 있지.
그냥 말이야, 한번 찍어갖고 먹어봐. 아니, 그 사람 한번 먹어.
이게 제일 맛있다.
선수가 마이크 안 찍는데?
아니 아니 왜 남자 친구 하나 없는데.
아니, 아까도 미역
미역이요?
아니 수영도 못 알아서 뭐 미역해.
어쩌면 뭐
말도 아니고.
여자는 없어. 나이티 나이티나.
이렇게.
저기 저기나 올라갔다 올까?
나 1번 테이블 2번으로 고기 들어온다.
너 머리 해보니까
예, 1번 테이블. 두 명.
그러면 고기 오케이. 오빠 기다려.
야, 마지막 빨간불.
오빠 결혼을 미친 짓이야.
옛날에 옛날에
빨간불. 우리 집에 빨간불 20분까지 빨간불.
저 중에마. 저 기억 속에 흐린 그댄가?
흐린 기억 속에.
흐린 기억 속. 노래 불러.
기억 속에
우리 기억 속에 그대.
현실이 거.
그 노래 한번 불러봐.
배터리 다 들어가.
안개
조명.
그러려고.
아, 요거요? 그거 아니고?
아니 처음에는 이거.
박자가 한 박자야 지금.
자기가 보여줘요. 자, 시작.
좀 보여주라.
잘하네, 잘하네. 이거 잘하네, 살아있네 아직.
눈물이 없을게.
누가?
내가 저 마산
꼼장어? 꼼장어. 왔다면 얘 맛있겠다.
홍해상하고
그 그 일통 소주 있잖아.
그다음에는
25도
오뎅.
이거 놀부. 아니 놀부가 아까 뭔지 몰라 이 사람들은.
꼼장어.
놀부.
자갈치 꼼장어.
꼼장어. 꼼장어 볶음.
보쌈인 줄 안다.
그게 넓부하고 저 우리 저 제비 있잖아. 그 넓부 그 다리 분지지 않아 우리가.
예, 예.
아유 무장.
놀부 볶음.
꼼장어다.
이야 삼겹살.
삼겹살.
자, 이제 한잔하고 우리가 이런 재미로 살지.
살아있네. 이게 일하고 이 추자 살지.
한잔하시오. 잡수요, 한잔하시오.
보여?
우리 사두님하고.
차.
좋아하지 않다 나한테 준다.
그 젊은 사람들하고 좋죠.
이게 추자도라.
왜요? 홍이서 왜 울어?
이게 추자도라.
제가 할아버지 형 먹지 울잖아.
아, 그래요?
낙지 악마.
우리 매지방은 내
싸싸! 잊고 다른 사람 만나 여이여이여이여이여이여이.
안 하고 멤버들 가기로 가려고.
아, 내가 불 다시 끄라게 내가.
자,
불 안 끄면 안 먹은지.
안 먹어 속을 안 찌까있다고.
오늘 기분 좋아. 어디?
이서달 아니 이서달 기쁘게
됐어.
아니 오늘은 5월이 아니요.
주려고. 이서 기쁘게 줘야지.
아, 오늘 4일이요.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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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내일이요.
어짜 할아버지 목마.
살아 살아 빨리.
아, 자, 자, 자. 우리 할아버지 목마.
근데 아니야 너 닮이 난다. 큰일 났다.
너 홍이서는 나 닮으면 분명히 검사.
어, 무조건 추자 1등이지.
그렇지. 검사 해볼게.